과연 달기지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? 이천십사 년에 발표된 논문입니다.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, 달기지 건설이 가능하지 않을까. 왜냐면은 만약에 우리가 달 토양들을 가지고 집을 지을 수 있으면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는 게, 우리가 여기서 시멘트 콘크리트를 로켓으로 쏴서 가져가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. 그래서 이천십사 년 논문에서 실제로 뭘 했냐면 당시에 갖고 있던 대형 이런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런 디자인으로 그 쓰리디 프린팅을 한번 해보자. 뭘 가지고? 달 토양과 비슷하게 만든 모사체를 가지고 프린팅이 되는가 해서 프린팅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잘 되더라. 근데 물론 이거는 한계가 좀 있어요. 왜냐면은 실제로 달 토양 같은 경우는 단일 물질이 아니에요. 굉장히 다양한 불순물들이 많을 건데 요거는 아마 그것까지 완전히 반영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달에 가서 그 달 토양으로 이렇게 쓰리디 프린팅이 되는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되지만, 어쨌든 지구에서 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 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.